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편안한 주말과 휴일 보내셨습니까? 자, 금주 출발하는 구간 속에서도 다시 한번 한화오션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또 해주시고 영상 청취 이후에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의 주가 자체가 또다시 시초가 플러스권 출발해서 45,900원까지 연중 또 최고가를 조금씩 경신해가는 그런 모습이고, 국내 증시가 오늘 대체적으로 코스피 시장뿐만 아니라 코스닥 시장 자체가 주말에 미국 증시의 급락의 영향으로 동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양시장 모두 하락 종목 수가 좀 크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 또한 조선주의 섹터에 대해서도 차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한화오션도 43,600원대까지 좀 밑꼬리를 달아주면서 출렁거렸던 그런 모습인데, 현재 시간 기준에서는 5일 이평선을 다시 한번 회복을 시켜주면서 주요한 조선주 내에서 유일하게 좀 플러스권 정도까지 올라가면서 보합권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한화오션에 대해서 지난 4분기 실적의 전망치와 더불어서 향후 방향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지난 4분기의 실적과 관련된 부분 자체, 물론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는 분기별로 실적에 좀 등락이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 4분기 매출액 자체가 3조 원대를 돌파해서 3조 한 500억 원대 정도의 매출액은 나오지 않겠는가. 이 부분 자체는 이제 중요한 것은 YOY 기준이죠. 전년 동기 대비 36% 이상이나 상당히 좀 급증해 가는 그런 모습이고, QQ 기준 직전 분기에 대비해서도 두 자릿수 약 13% 정도까지 플러스된 매출액의 확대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중요한 OP죠. 영업이익적인 부분 자체에도 한 830억 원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전후가 될 것이다라는 집계치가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YOY 기준은 당연히 흑자 전환이고 QQ 기준은 무려 220%가 넘는 직전 분기 대비 상당한 영업이익으로 추세 자체가 이익률이 급증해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OPM 영업이익률적인 부분 자체는 여전히 조금 이제 취약하죠. 플러스 한 2.7% 정도인데 영업이익률 자체를 올해 얼마만큼 더욱더 OPM을 늘려가는지 이 부분 자체가 향후 좀 중기적으로 한화오션의 주가 상승에 좀 우리가 주요한 그런 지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서, 올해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분기별로 또 집계치가 나오게 되면 주참시 구독자분들에게 참조할 수 있도록 또다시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난 연간에서는 뭐 실적 자체가 turnaround가 되어지면서 연결 기준의 연간으로 1,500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 달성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 더군다나 매출액 같은 경우도 10조 원대의 돌파는 무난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급적인 부분 자체를 좀 살펴볼 텐데, 지난 1월 7일 날 외국인들이 강력하게 매수에 가담해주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단기 급등에 따라서 차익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는 부분은 다 소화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4거래일 동안에 좀 매수 매도를 번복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1월 7일 날 장대의 몸통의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강력한 레벨업을 시켜주고 있는 이 물량 자체가 아직은 출회가 되어지지 않는 구간이고, 여기서 오히려 기관들이 저가권에서 다시 한번 매수에 가담하는 그 구간 자체에서 좀 쉬어갔다가 다시 한번 외국인과 함께 동반적인 쌍끌이 매수에 가담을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 그만큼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주가 자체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구간 속에서도 좀 더 기대감 자체가 더 많이 반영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트럼프의 이제 1월 20일 취임을 앞두고 한미 간의 조선업에 대해서 또다시 강화를 해야 된다. 즉 동맹국의 혈맹국의 협조가 필요하다는 이슈 자체가 다시 한번 촉매가 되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다만 이제 국가 안보와 기술 유출에 대비해서 군함의 해외 건조뿐만 아니라 수리를 금지하고 있는 이 조선법의 개정 자체가 아직은 이제 개정되어지지 않는 구간이지만 그래도 예외 조항을 주어가면서 동맹국에는 예외 조항을 좀 줄 수 있다. 그래서 1차적으로 바로 이 MRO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협력을 해갈 것이다 라는 부분 자체가 이미 좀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12일 날 방사청과 미국 정부의 주요 관계자 양국의 어떤 함정 분야의 협력의 확대에 대해서 실무 협의를 좀 진행 중이다라는 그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과 더불어서 MRO 부분이죠. 이 MRO 부분에서 한미 간의 협력을 위해서 도크, 한마디로 선박 건조장의 현재 상황과 그리고 가용의 인력, 지금 본격적으로 투입할 수 있는 인력 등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실태 조사를 하고 있다라는 그 부분이니까 아마 올해 이와 같은 한미 간의 조선업의 협력 자체가 좀 더 강화가 되어지면서 주가 자체가 좀 짧게 짧게 좀 출렁이는 그런 구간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상승의 기대감 자체는 더 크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이 물론 항공모함 같은 경우는 전 세계 1위이긴 한데 이제 미국의 조선업이 상당히 쇠퇴가 되어져 있고 미국의 중소조선사들이 건조할 수 있는 역량 자체가 없다 보니까 주력인 이지스 구축함 같은 경우에 미국 내에서 만약에 건조를 하게 될 경우에 현재 능력 자체는 연간으로 봤을 때 한 척 정도에서 조금 1.6척 정도라든지 1.8척 정도까지는 건조가 그래도 가능한데 K조선사 같은 경우는 최소 연간으로 3척 이상의 이지스 구축함을 건조할 수 있는 역량이 있다라는 그런 평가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원하는 호위함은 호위함, 또 초계함을 비롯해서 이지스 구축함과 관련되어서 올해 강력한 러브콜이 쏟아질 것으로 전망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 MRO 부분으로만 끝나는 것은 아니겠죠. 이제 여기서 한 달 더 나아가서 2단계로 상선 건조와 관련된 부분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올해 조선업 자체에 대해서 연간 놓고 봤을 때 상당히 업황 자체는 매우 맑다, 기상도가 상당히 좀 쾌청하다라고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한화오션은 이슈가 하나 좀 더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일전에 제가 최근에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 해상 풍력 발전기 설치선이죠. WTIV와 관련해서 각각 한 두 척 정도의 이제 발주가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이 중에서 한화오션이 한 척 정도는 수주 자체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본 한화오션이 해상 풍력 하부 부유체 자체 모델 개발에 성공했다라는 얘기인데, 아마도 부유식 관련해서 해상에서 풍력 발전기의 핵심 기자재라고 할 수 있는 하부 부유체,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개발을 성공했는데, 여기서 이제 15메가와트급이죠. 해상 풍력 발전기 등 해상 풍력 발전의 시장에서 상당한 입지를 구축해가는데 긍정적이다라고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노르웨이 선급사로부터 개념 승인까지도 획득을 했습니다. 개념 승인 자체를 획득을 했다는 얘기 자체는 기술의 안정성과 국제 규준에 맞춰서 상당히 준수하게 분명히 역량 자체를 확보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앞으로 올해 들어서는 이제 MRO와 관련된 부분뿐만 아니라 지난해 상당히 상선 부분을 중심으로 수주 자체에 대해서 88억 6천만 달러의 수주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기존의 본업인 상선 수주와 더불어서 해상 풍력 발전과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한 성장 동력, 물론 이제 FPSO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이제 시그널 자체가 올해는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해 빅3 조선 3사에 비해서는 좀 재무적으로 좀 취약한 모습이고 부채 비율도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이런 부분들이 구대우 조선해양 시절에 좀 저가 수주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받아놓았던 수주들이 이제 올해 상반기가 좀 지나면서 저가 수주 물량이 조금씩 이제 소진이 되어짐과 동시에 신규 수주와 성장 동력을 좀 붙여가는 그런 모습이라면 한화오션도 올해도 실적 자체는 상당히 좀 좋아질 것이다라고 여러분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면 K조선업 자체만 오늘 악재성 이슈 자체가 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그런 모습이죠. 다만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 세계 점유율에서 당연히 중국보다는 K조선업의 시장의 점유율 자체가 17% 좀 거쳤다라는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국내 증시가 조정을 받는 구간 속에서 좀 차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는 것도 사실인데, 자, 하지만 17%의 점유율이지만 고부가가치 중심의 선별적인 입지를 구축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그래서 빅3 조선 3사뿐만 아니라 조선업들이 상당한 올해도 실적 개선과 관련된 부분, 여기다가 업황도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모습이니까 단편적으로 보이는 이런 이슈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다. 다만 시장 조정 영향으로 인해서 오늘 조선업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떠올랐던 만큼 이익성 물량들이 좀 출회가 되어지지만 어느 정도의 좀 우리가 짧게 조정을 받고 나서 올라가는지 이 여부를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출렁출렁 거리는 그런 모습인데 주가 자체가 좀 단기간에 다시 한번 수렴 과정 이후에 약진을 펼쳐주는 그런 모습이니까 가파르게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충격 파동은 단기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워낙 성장과 관련된 이 기대감 자체가 높다라고 보여지니까 아직은 좀 잘 버텨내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42,500원 정도의 가격대를 좀 설정해놓고 너무 자그마한 그런 폭에서 변동 구간에서 움직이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하기보단 이 42,500원 정도가 깨어지게 되면 단기적 관점에서 좀 데이 트레이딩을 좀 잘 하시는 분들, 좀 단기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익을 실현했다가 다시 한번 눌림목을 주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저가 매수에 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가격이 깨어진다 하더라도 상단 부분에 이제 5만 원 정도까지는 매물백에 부담이 없는 그런 모습이고, 이 5만 원 선을 안착을 시켜주고 난 다음에 시장의 안정화와 더불어서 더욱더 수주라든지 MRO 부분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또 모멘텀이 또 나오게 될 경우에 요 가격이 좀 지지가 되어주면서 6만 원 정도까지도 올해 한번 우리가 욕심을 좀 내어봐야 되지 않을까. 물론 단기간에 너무 빨리 올라가게 되면 충격 파동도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적절하게 올라가면서 또 매물을 소화해 가면서 좀 적절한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나서 또 오름폭을 보여주는, 즉 고점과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추세가 이어지게 된다면, 즉 결론적으로 가파르게 올라가기보단 조금 이제 45도 각도 정도로 고점과 저점을 좀 높여가면서 올라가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물론 가는 구간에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또 차익성 물량도 또 출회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있겠지만 그 가는 구간 속에서 그래도 우리가 생각해 놓았던 지지가 정도만 좀 설정이 되어지게 된다면 여전히 긍정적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42,500원이 좀 깨어지기 전까지는 직전 고점도 주봉을 강하게 돌파를 했고, 월봉으로도 2023년도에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요 대량 거래죠. 3개월 동안의 이 대량 거래 자체가 좀 손바뀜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도 분명하니까 일단 5만원 선 돌파에 우리가 무게감을 둬가면서 하단에 지지가를 좀 설정해가면서 대응해 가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메모해 두셨다가 참조해 두셨다가 시장의 흐름이 분명히 좀 출렁출렁 거릴 수 있습니다. 연초 들어서 출렁거릴 수 있지만 그래도 큰 틀의 흐름 자체를 우리가 좀 잡아놓고 참조해 보신다면 좀 매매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 정리해드리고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주참시의 구독 서비스뿐만 아니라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오늘 오전에도 간략하게 시황하고 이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좀 덤으로 여러분들이 좀 알아가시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